일단 제가 가장 좀 몸에 전율을 느꼈던 때는 우리나라에서 롤드컵이라고 하는 일 년에 한 번 하는 큰 대회가 있거든요. 거기서 우승을 탁 하는 순간에 거기 막 거의 만석이 넘는 좌석이 이제 가득 차서 막 그 함성이랑 그 선수들 막 눈물 흘리고 이 장면이 아직까지도 머리에서 잘 떠나지 않는데, 그럴 때는 되게 자긍심이 느껴져요. 내가 이런 곳에서 일을 하는구나. 내가 여기에 일부가 됐구나. 뭔가 역사의 한 페이지에 있는 느낌이 들어서 그 순간을 아직도 잘 잊을 수가 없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e스포츠 아나운서로 활동하고 있는 윤수빈이고요. 대표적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리그는 롤 챔피언스 코리아라는 엘씨케이 리그, 그리고 에프씨 온라인 슈퍼 챔피언스 리그 에프에스엘을 대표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엘씨케이에서는 육 년차 아나운서고요. 제가 최장수입니다. e스포츠를 안 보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편하게 스포츠 아나운서가 하는 일이랑 똑같다 이렇게 설명을 주로 드리는데요. 경기 끝나고 엠브이피 선수 인터뷰하거나 또 엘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매치 사이사이에 지난 매치를 돌아보는 어떤 분석 데스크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 진행을 대표적으로 맡고 있습니다. 대학교에 가니까 아나운서 선배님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담회 이런 걸 보면서 아나운서의 꿈을 키웠었고, 근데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아나운서 준비를 시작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공채 같은 건 기회가 많이 없더라고요. 너무 어려서 뭐 여러 가지 리포터 같은 형식의 일들을 하다가 경인방송 교통캐스터였고요. 그거 삼 개월 하고 나서 오비에스 기상캐스터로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한 육 개월 정도는 오비에스 기상캐스터랑 엘씨케이 아나운서를 병행했었는데요. 기상캐스터를 할 때는 출근이 새벽 다섯 시였어요. 그래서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다섯 시까지 출근을 해서 원고 쓰고 한 열두 시에서 한 시 정도에 퇴근을 했거든요. 그러면 다시 메이크업을 받고 다섯 시에 경기가 시작하는 엘씨케이로 출근을 합니다. 다섯 시부터 열 시, 열한 시, 좀 늦으면 열두 시가 넘어서까지도 끝나기도 하는데, 그런 생활을 계속 반복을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 건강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아, 하나는 과감하게 좀 포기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기상캐스터를 포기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e스포츠 아나운서를 선택했습니다. 어, 일단 피씨방을 엘씨케이 아나운서가 되고 처음 가봤어요. 그래서 게임도 잘 모르고 e스포츠는 아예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엘씨케이 아나운서가 되고 어떤 리그인지 어떤 걸 하는 곳인지를 처음부터 다시 공부를 했습니다. 연습생들처럼 데뷔 한 달 전부터 매일매일 아침 아홉 시에 출근을 해서 밤 아홉 시까지 열두 시간 동안 교육을 받았었어요. 게임도 직접 해보기도 하고 팀이나 선수들을 공부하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쪽지 시험을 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한 달 동안 좀 집중적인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게임 <laughs> 이게 공부하는 거랑 보는 거랑 하는 거는 또 다르더라고요. 제가 롤 육 년 차인데 아직 선수입니다. <laughs> 시즌 중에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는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e스포츠 뉴스란에 있는 뉴스들을 좀 보는 편이에요. 경기 시작이 보통 다섯 시인데 열두 시 정도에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고요. 두 시쯤에 이제 출근을 해서 작가님들이 오늘 있을 경기에 대한 이렇게 자료를 막 이만큼씩 준비를 해주시거든요. 보면서 이제 공부도 하고 이런 질문 해볼까? 미리 좀 인터뷰 질문을 한번 짜보기도 하고, 경기가 시작이 되면 이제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분석관님들이 계시거든요. 그 분석 데스크 코너에서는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까, 어떤 장면들을 좀 분석해보면 좋을까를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경기를 보고, 경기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엠브이피 인터뷰를 하게 되고요. 집에 가면 한 열한 시, 열두 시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울면서 공부했어요. 이제 처음에 제가 그 롤 공부를 하는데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공부해야 될 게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외워도 외워도 안 외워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분명히 공부를 했는데 내일이 되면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선수들의 얼굴을 익히는 거였는데 한 오십 명 이상의 선수를 한 번에 얼굴을 외우려니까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게 선수마다 서사가 있고 뭐 팀을 어떻게 어떻게 옮겼고 어떻게 데뷔를 했고 지금은 어느 정도 위치에 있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알아야 되잖아요. 분명히 이만큼을 공부했는데 이게 방송할 때 써먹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런 게 너무 답답해서 거의 방송 끝나고 매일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재밌어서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공부를 해야 해서 경기를 챙겨봤었는데 이제는 진짜 궁금해서 재밌어서 보게 되거든요. 흥미가 없으면 아무리 뭐 사명감을 갖고 있어도 좀 이렇게 오래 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해서 저는 그냥 재미를 느끼는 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고요. 그 재미를 느끼는데 그 리그 안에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게 얼마나 신기하고 감사한 일인지를 느끼면 오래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도 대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돌발 상황은 정말 돌발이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미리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그때그때 대처를 빠르게 잘 해야 되는데 아직도 당황하고 아직도 놀라고 그렇긴 하지만 그냥 오히려 아닌 척하는 것보다는 뭐 실수를 했으면 아 실수했네 뭐 약간 이런 좀 귀엽게 하면 또 보시는 분들도 귀엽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냥 차라리 그렇게 솔직하게 하고 넘어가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I'm your queen and you the king right now. It's a kingdom, let's play it how you like. How does it make you feel? Are you
아, 여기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에프에스엘 리그의 대기실 현장이고요. 저는 이제 자료 보면서 오늘 경기 준비를 하고 있었고, 여기서 작가님이랑 같이 경기를 보면서 이제 선수 인터뷰 질문 짜는 공간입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이거는 제가 좀 들고 다니는 자료인데, 팀이랑 여기는 팀 선수들에 대한 이런 이렇게 기록을 해주셨고요. 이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나 뭐 전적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주셨고, 이건 이제 지난 리그의 경기 기록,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늘 경기에 대한 분석이거든요. 뭐 오늘 매치업에 대해서 두 선수의 상성이 어떻고 어떤 걸 선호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미리 주세요.
일적으로요. 같이 일하면 진짜 편한 아나운서님 같아요. 그냥 혼자 하셔도 사실 문제 없을 정도로 질문을 너무 잘 짜주셔가지고 오히려 제가 더 의지하고 있어요.
오늘 두 번째 뵀습니다. <laughs>
이렇게 반디기를 보내드렸고요. 자, 승리한 찬 선수 이야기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윤수빈 아나운서 나와주세요.
이공이오 에프씨 온라인 슈퍼 챔피언스 리그 일 라운드 셋째 날. 그에 비해서는 사실 경기가 엄청 쉽게 흘러가지는 않았습니다. 에프티비에서 이제 새로운 포메이션 등장을 하셨고요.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디알엑스의 찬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 이 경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아, 떨렸어요. 왜냐면 이게 개막한 지 지금 오늘 이틀째, 이틀째라서 너무 떨렸는데 그래도 뭐 실수는 안 하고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아, 이제 아, 끝났다. 그래도 뭐 실수 안 했다. 실수했으면 아, 실수했다. 뭐 그냥 요 정도 생각만 하는 것 같고 지금도 약간 떨리거든요. 근데 항상 들어가기 전보다 딱 끝나고 나왔을 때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그 약간 전율이 느껴진달까? 네, 오늘은 이제 매치가 풀이라서 세트까지 풀세트를 가면 너무 늦게 끝나야 돼서 이제 세 매치 더 남았습니다. 인터뷰 오늘은 총 네 개. 네. 처음에 이제 시작하면서 짧고 굵게 가지 말고 얇고 길게 가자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제가 좀 yes girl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돼도 되게 좋다고 생각해서 뭘 시키실 때마다 그냥 제가 할게요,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편인데 그런 것들 덕분에 좀 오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항상 마음에 새기는 건데 여기에 주인공은 내가 아니고 선수들이 무조건 주인공이 돼야 되고 나는 조연으로 있어야 한다를 계속 스스로 자꾸 되새기는 편인데 그런 것들이 튀지 않아서 오히려 너무 잘나지 않아서 좀 오래 갈 수 있는 비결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가 가장 좀 몸에 전율을 느꼈던 때는 우리나라에서 롤드컵이라고 하는 일 년에 한 번 하는 큰 대회가 있거든요. 우리나라 선수들이 이제 우승을 했거든요. 거기서 우승을 탁 하는 순간에 거기 막 거의 만석이 넘는 좌석이 이제 가득 차서 막 그 함성이랑 그 선수들 막 눈물 흘리고 이 장면이 아직까지도 머리에서 잘 떠나지 않는데 그럴 때는 되게 자긍심이 느껴져요. 내가 이런 곳에서 일을 하는구나. 내가 여기에 일부가 됐구나. 뭔가 역사의 한 페이지에 있는 느낌이 들어서 그 순간을 아직도 잘 잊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그런 특별한 순간이 아니더라도 일상적인 곳에서 감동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주로 백스테이지에서 선수들이 지고 나서 몰래 울고 있거나 뭐 이런 장면들을 가끔 볼 때가 있는데 그럴 때가 되게 좀 마음이 동요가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항상 스포트라이트는 이제 이긴 선수, 인터뷰도 엠브이피 인터뷰 이렇게만 하게 되는데 이제 그 뒤에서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지고 났을 때 그 마음 아픈 모습을 볼 때마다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런 장면들이 네, 기억에 가장 남습니다.
저희 알럽 바스켓볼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좀 항상 좋은 성적을 거두는 면이 있었던 것 같은데 케이비에스엔 스포츠 채널에서 I Love Basketball이라는 매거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지난 한 주 동안 있었던 매치들을 분석해주는 프로그램인데 제가 엘씨케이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연락을 주셨더라고요. 이제 여자농구 매거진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같이 한번 해볼 생각이 있냐 제안을 주셔서 그게 벌써 이제 삼 년 차가 됐습니다. 아, 좀 어려움이 있었던 건 처음에 경기를 보는데 낯설었던 게 e스포츠는 캐릭터가 있으면 위에 선수 이름이나 뭐 이런 게 써 있거든요. 근데 농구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풀 샷을 잡거나 위에서 이제 샷을 잡으면 선수가 누군지를 파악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걸어오는 것만 봐도 아, 이 선수가 누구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이제 하루에 두 개의 매치를 하는데 이제 한 매치가 삼 판 이 선승제예요. 그래서 이 대 영, 이 대 영이 나오면 사 대 영으로 일찍 퇴근할 수 있고 이 대 일, 이 대 일이 나오면 이제 여섯 경기를 해야 되니까 퇴근이 늦어지거든요. 근데 항상 저만 출근을 하면 이 대 일, 이 대 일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풀세트 꽉, 꽉 찬다 경기가. 이래서 이제 꽉수빈, 뭐 육수빈 이런 별명이 처음에 생겼던 건데 농구 제가 처음 갔는데 개막전 첫 경기에서 이제 <laughs> 연장을 가게 되 <laughs> 연장을 가게 되더라고요. 이제 이거 따끈따끈한 이야기인데 제가 그저께 그 에프에스엘이 개막했는데 서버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laughs> 퇴근을 막 모두가 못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야구 팬분들이 저한테 가끔 메시지를 보내주시는데 야구엔 제발 오지 마라, <laughs> 제발 오지 말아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기도 하더라고요. 어, 일단 저는 최대한 최장수 엘씨케이 아나운서로 오래 일을 하고 싶은데요. e스포츠계에서는 아, 윤수빈 하면 좀 상징적인 인물로 기억될 수 있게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고, 그리고 나중에는 혹시 기회가 된다면 뭐 캐스터나 이런 다른 일들도 한번 병행해보고 싶고요. 제가 능력이 될 때가 되면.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같이 일하는 분들의 신뢰가 필요할 것 같거든요. 내가 열심히 만든 프로그램을 쟤한테 맡겨도 뭐 큰 무리가 없겠다, 잘 살려주겠다 이런 믿음을 줄 수 있는 진행자가 되고 싶고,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아, 그래도 윤수빈이 진행하면 뭐 큰 문제는 없겠네, 내가 편안하게 볼 수 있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진행자가 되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프로란 어, 어떤 일을 맡겨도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 한 프로그램이 탄생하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의 손을 거치고 정말 많은 분들이 머리를 맞대고 이제 이 프로그램을 만드신다는 걸 알게 됐는데 그걸 진행자가 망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어떤 일을 맡겨도 좀 마음 편안하게 불안해하지 않고 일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이 프로라고 생각합니다. 윤수빈의 프로필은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 일어나는 칠전팔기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대학 입학하기까지도 이제 삼수를 했고요. 아나운서가 되기까지도 면접을 백 번 정도는 떨어졌어요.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었는데 그때 포기를 했다면 제가 여기에 있을 수 없었겠죠. 계속 이제 뭔가 극복하려고 하고 일어났기 때문에 최장수 아나운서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인터뷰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지금도 e스포츠 아나운서로 살아가면서 하루도 쉬운 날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루하루 버티고 멘탈을 부여잡고 다시 일어나면서 열심히 해 나가는 게 윤수빈인 것 같습니다.